안녕하세요. 저는 키미 데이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국환 차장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릴 것은 named 브이랜이라는 기능이고요. 어, 보통 named 브이랜을 많이 사용하지는 않지만 컨트롤러 두 대 이상의 구성에서 각각 컨트롤러가 각각 컨트롤러의 브이랜이 다르고 마스터 local로 구성되어 있다면 named 브이랜으로 구성하셔야지 되는데, 우선 화면에 보시면 지금 제가 테스트 이 named 브이랜을 구현하기 위해서 그 우선 이거 비슷하게 우선 제가 어 구성을 해놨고요. 음, 마스터 컨트롤러가 있고 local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그 중간에는 어, 라우터가 있고요. 그리고 마스터 그 컨트롤러는 다 backbone 연결되어 있고 밑에 groupware 스위치에 에이투 스위치에 에이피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각각 어, backbone 일과 backbone 이에 연결되어 있는 컨트롤러에 해당되어 있는 브이랜과 에스에스아이디는 어, 각각 다릅니다. 하나는 브이랜 삼십을 사용하고 있고 마스터 컨트롤러는 브이랜 삼십, 에스에스아이디는 더블유피에이 피에스케이라는 걸 사용하고요. local 컨트롤러에서는 브이랜 칠십, 그리고 에스에스아이디는 테스트 지티씨라는 걸 사용을 합니다. 어, 이럴 경우에 마스터 컨트롤러에서 모든 config를 다 local로 넣어주기 때문에 virtual 에이피에 어, 그, 그러니까 마스터 컨트롤러에서 각각 그 virtual 에이피에 브이랜 삼십, 칠십을 넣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마스터 컨트롤러에서는 브이랜 칠십이 없기 때문에 그 에러 로그가 올라올 거고요. local 컨트롤러에서는 브이랜 삼십이 없기 때문에 에러 로그가 올라올 겁니다. 해당 그 에러 로그가 어떻게 올라오, 어떻게 올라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마스터 컨트롤러의 브이랜이고요. local 컨트롤러의 브이랜입니다. 지금 브이삼십만, 마스터는 브이랜 삼십, 브이랜 삼십만 있고요. local에는 브이랜 칠십만 있습니다. 제가 테스트하던 컨트롤러이기 때문에 에스에스아이디가 여러 개 있는데, 보게 되면 어, P, 더블유피, 피에스케이라는 게 있고요. 지티씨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 브이랜을 보면 현재 브이랜 일 번이 할당되어 있고요. 여기 마찬가지로 음, 브이랜 일 번이 할당되어 있는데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피에스케이는 브이랜 삼십을 주고요. 그리고 테스트 지티씨에는 브이랜 칠십을 주겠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시키면 지금 마스터에서 local로 config를 밀어넣고 있고요. 됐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칠십이 들어가 있고 삼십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로그를 보겠습니다. 보시면 어, 여러 개가 올라오는데 음, 지금 이 중에서 아 이게 너무 많기 때문에 헷갈리구나. 어, 그게 아, 다 브이랜 일 번으로, 십 번으로, 십 번으로, 일 번으로 바꿔야겠구나. 아, 지금 로그 너무 많이 올라와서 다른 virtual 에이피도 브이랜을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일 번으로 바꾸겠습니다. 테스트하는 거 외에는 다 일 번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렇고요. 음, 그러면 우선은 로그 다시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virtual 아이피 에러가 나오는데 이유가 뭐가 있냐면 show wlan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금 브이랜 칠십이 없다라고 로그가 올라오고요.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그러면 이게 제가 음, 피에스케이가 올라오고요. PS, 더블유피에이 피에스케이에 관련된 로그 올라오고, 예, 그 삼십 없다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어, 이제 각각 그 컨트롤 이 해당 로그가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이 브이랜을 어, 동일한 브이랜으로 묶어줘야 되는데 그 기능이 어, 브이랜, 어, 저희 named 브이랜이라는 기능입니다. 어, named 브이랜을 이제 설정하려고 하는데요. 음, named 브이랜을 어떻게 설정할 거냐면, 어떻게 설정하려고 하냐, 하냐면 VLAN name을 만들 건데 테스트 삼십, 테스트 칠십이라는 VLAN name을 만들 거고요. 테스트 삼십이라는 VLAN name에는 브이랜 삼십을 할당하고 테스트 칠십이라는 VLAN name에는 브이랜 칠십을 할당할 거고요. 이 VLAN name을 각각 virtual 에이피에 할당하는 것으로 구-, 설정을 끝내겠습니다. 우선 화면과 같이 이제 이렇게 설정할 건데, 보시면 앞서 설명해 드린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브이랜이 없는, 해당 컨트롤러 브이랜이 없는, 어, 브이랜 아이디, virtual 에이피의 브이랜 아이디 없다라고, 할당한 브이랜 아이디가 해당 컨트롤에 없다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어, 이제 설, 네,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어, 브이랜 show 브이랜 mapping이라는 명령어가 있는데, 이 명령어는 현재 생성된 브이랜 name, 그, 그 할당된 브이랜 아이디를 보는 겁니다. 어, 브이랜 name은 마스터 컨트롤러에서만 생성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그, 그 브이랜 name, 생성된 브이랜 name은 로컬, 컨-, 로컬 컨트롤러로 네, config 동기화되면서, 어, 밀어주는데, 밀어넣게 되는데, 브이랜 name만 이렇게 동기화가 되고 그 브이랜 name에 할당하는 브이랜 아이디는 각각 컨트롤러에서 이제 할당을 해줘야 됩니다. 어, 현재 브이랜이 백삼십이 있고요. 브이랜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백이십이라는 걸 만들 거고요. 어, 여기에는 이제 왜 이렇게 만드냐면 마스터 그 테스트 다시 삼십, 테스트 다시 칠십에 브이랜 삼십을 할당할 수도 있는데, 어, 로컬 컨트롤러에 있는 에이피가 로컬 컨트롤러가 장애 났을 때 이제 마스터 컨트롤러로 넘어올 텐데, 그때 그 로, local 그 local 컨트롤러에 붙어있던 그 에이피의 유저들 연결되어 있던 단말들까지 다 넘어오기 때문에 하나의 브이랜으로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업용 브이랜을 만들어서 이제 그때는 그 local 컨트롤러가 장애 났을 때에, 그래서 에이피가 넘어왔을 때에만 사용되는 브이랜을 사용할 거고요. 그게 백이십 번이고요. 보시면 백이십 번 있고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VLAN name을 만드는 명령어는 간단합니다. VLAN 다시 name 하고 어, VLAN name 삼십을 만들고요. 칠십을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show mapping 명령으로 하면 생성이 됐고요. 이 생성된 브이랜에 할당을 해보겠습니다. 어, VLAN 하고 생성한 VLAN name을 적고요. 여기에 추가할 어, 할당할 VLAN 아이디 삼십을 적겠습니다. 그리고 VLAN 테스트 칠십에는 백이십을 넣고요. 그러면 VLAN mapping에 보시면 이렇게 VLAN 삼십에는 VLAN 삼십이라는 VLAN 삼십, VLAN, VLAN 아이디 삼십이 할당됐고 테스트 칠십에는 VLAN 아이디 백이십이 할당이 됐고요. 저장을 해, 여기 보시면 어, VLAN mapping 여기는 없습니다. 저장을 하시면 네, config를 마스터에서 생성한 설정한 config를 local 컨트롤러로 밀어 넣으면서 동기화를, 동기화를 시킬 텐데, 음, 네, 됐습니다. 보시면 VLAN mapping, VLAN name은 넘어왔는데 VLAN 마스터 컨트롤러에서 설정한 VLAN 아이디는 안 넘어왔습니다. 그러니까 name만 공유화되고 그 컨트롤러에 맞는 브이랜은 거기다 할당해 주시면 되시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local 컨트롤러에서도 할당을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VLAN name 테스트 삼십에는 아 이전에 VLAN 하나 만들겠습니다. VLAN 백삼십이라는 걸 만들고 VLAN, VLAN name 테스트 삼십이란 name에는 음, VLAN 백이십 번이라는 VLAN, VLAN 아이디 백이십 번을 할당하고요. 아, 죄송합니다. 백삼십을 할당하고요. VLAN 테스트 칠십에는 VLAN, VLAN 아이디 칠십을 할당하겠습니다. 그러면 show VLAN mapping 하시면 VLAN mapping 된 게 보이고요. 아직까지는 음, 에러가 발생하는 게 이 로그 그 VLAN, 브이랜이 없다 하고 올라오는 이유가 virtual 에이피에 해당 VLAN name을 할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고요. 음, 네, 할당을 해보겠습니다. 지티씨에 VLAN 테스트 삼십이란 걸 넣겠, 어, 칠십이란 걸 넣겠습니다. 그리고 음, 더블유피에이 피에스케이는 VLAN 삼십을 넣겠습니다. 저장하겠습니다. 네, 공개하게 되면 됐습니다. 그러면 우선 보겠습니다. 쇼, 쇼. 네, 여기 아까 보셨던 네, 음, 예, VLAN 칠십이 없다라는 로고가 없, 그 메시지가 없어졌고요. local 컨트롤러에서도 쇼, 아까 위에 보셨던 VLAN 삼십이 없다라는 부분이 없어졌습니다. 로그가 발생하는지도 보겠습니다. show log cpan 보시면 어, 삼십일 분 십 초 이후에는 올라오는 게 없고요. 마찬가지로 local 컨트롤러에서도 아홉 구 분 삼십구 초 이후에는 올라온 로그가 없습니다. 이렇게 구성하시면 지금 제가 에이피 그룹을 나누고 거기 맞춰서 이제 virtual 에이피를 virtual 에이피를 할당하고 하는 부분을 그런 과정을 거쳐서 이제 설정을 하, 해야 되는데, 우선 설정하는 named 브이랜을 설정하는 방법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예, 설정하지는 않았고요. 어, 이렇게 하시면 이거 좀 더 응용하시고 하시면 이제 음, 어떤 어떤 구성에서 각각 컨트롤러마다 master local, 또 master local, local의 어떤 그 각 컨트롤러의 브이랜이 다르더라도 이런 로그가 발생하지 않고 어, 설정할 수 음, 설정할 수가 있으실 거고요. 어, 이상으로 아 그리고 한 가지 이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VLAN 매핑을 시킬 때, VLAN name을 매핑 시키실 때 Show VLAN mapping 하게 되면 제가 VLAN 삼십, 테스트 삼십이라는 VLAN name에 VLAN 백 아이디, VLAN, VLAN 아이디 백이십을 넣겠습니다. 근데 그냥 음, VLAN 테스트 삼십에 백이십 VLAN 아이디 백이십을 넣게 되시면 하시면 VLAN mapping VLAN 이십만, 이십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기존의 설정을 VLAN 아이디를 만들어서 VLAN name을 만들어서 VLAN 아이디를 할당했는데 브이랜이 부족해서 아이피가 부족해서 브이랜을 몇 개 더 어, 추가를 한다 그러면 어, 기존에 있는 브이랜까지 같이 넣어 주셔야 됩니다. 추가된 것만 새로 추가할 VLAN 아이디만 넣으시면 그러면 그 아이디만 들어갑니다. 그래서 VLAN 음, 테스트 삼십에 삼십이라는 VLAN 아이디와 콤마 백이십이라는 VLAN 아이디를 넣어주셔야, 이렇게 설정을 해주셔야지 VLAN mapping 하셨을 때에 두 개의 VLAN 들어갑니다. 이거 이 부분을 주의하셔야지 나중에 하나 설정하신 후에 그 다음에 VLAN 아이디를 추가하실 때 그냥 추가할 VLAN 아이디를 넣게 되시면 음, 네, 그러면 장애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이 점 주의하시고요. 이상으로 VLAN 아이디 설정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